신박한 깨봉 방법? 신박한 깨봉 방법이 아니고 원래 수학을 배우는 이유가 사물의 본질을, 이치를 꿰뚫기 위한 거니까 사실은 꿰뚫어서 알려주는 것 뿐이에요. 아, 이 문제? 이 문제 너무 쉽지. 그냥 보면서 바로 x는 마이너스 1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 i. 답이 3개.
어떻게 바로 나왔어요?
일반적으로 이거 풀으려면 이제 인수분해를 막 해서 하잖아. 근데 문제마다 다 특성이 있는 거야. 그 문제의 가장 쉬운 해결책은 뭐냐 이건데, 우리가 이걸 방정식이라고 하잖아, 보통. 방정식이라는 것은 x에 무엇을 넣으면은 이 식이 성립할까 이거잖아. 가장 쉬운 방정식 x는 3. 이게 x에 3 넣으면 답이잖아. 그럼 x는 3이야, 답이. 가장 심플한 경우부터 시작해서 이걸 보면은 x에 뭘 넣으면 0이 되겠느냐 이거잖아. 1 넣으면 당연히 안 될 것 같고, 뭐 0 넣어도 안 되고, 자연스럽게 넣어볼 수 있는 게 뭐 몇 개 없어. 마이너스 1 넣으면은 이게 마이너스 1이 되고 여기는 1이 되고 마이너스 1이 돼서 착착착착 없어져서 0이 된다는 거야. 그 다음부터 1 이상의 큰 수들은 절대 0이 안 돼. 여기서 이제 x에만 넣을 필요가 없어, 우리는. x제곱에다도 넣어봐도 돼. 차원을 뛰어넘는. 그러면 x제곱에 1을 넣으면은 뭐 안 되지, 아까처럼. 그럼 x제곱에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은, 그럼 여긴 넣을 수는 없지. 당장 느끼는 그렇지. 이건 x제곱 곱하기 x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그냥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지. 이렇게 놓고 보면은 없어지고 없어지고 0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을 한번 넣어본 거고, x제곱에 마이너스 1을 넣어본 거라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 답이 하나 나왔고 여기서 답이 두 개가 나오는 거지. 이건 이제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는 것은 우리가 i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i하고 마이너스 i하고 두 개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i 이렇게 쓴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는 금방 해결되는 문제야.
근데 x제곱에 마이너스 1을 넣는 생각을 어떻게 한 거예요? 그냥
아, 그러니까 우리가 사고를 굉장히 유연하게 해야 되는 거야. 우리가 보통 1차원으로 안 되면 2차원 그림을 그리잖아. 2차원 그림을 그려서 하면 쉽게 풀릴 수 있는 것들이 많아. 예를 들어 이런 거지.
이 면적을 구하라. 구하기가 힘들지. 이러한 땅 모양이 있으면 이 면적을 구하기 힘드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 이렇게 예를 들어 이렇게 벽을 세웠어. 일짜리 벽을 세워. 물을 담아. 물을 담으면은 그 물의 양을 이렇게 재보면은 여기까지 찼다. 이게 8이었다. 그럼 이건 면적이 8인 거야. 이렇게 차원을 자연스럽게 뛰어넘는 능력이 필요한 거야. 여기서도 그냥 x제곱에 마이너스 1 넣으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이렇게 푸는 게 쉬워.
그러면은 실생활에선 저렇게 활용이 되는데 수학에서 혹시 어떤 제곱을 뭘로 생각하고 이런 것도 효율적으로 뭐 풀어지는 문제가 있어요?
아, 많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은 0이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묻는 문제들 있잖아. 예를 들어 x 5제곱 더하기 뭐 3x 1은 얼마일까요? 뭐 이런 거 묻는 거 있잖아. 이런 거를 막 인수분해 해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또는 여기 x의 근을 구해갖고 집어넣을 필요가 없다는 거야. 이거나 마찬가지인데 이러한 것이 주어지면은 x제곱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잖아? 이게 주어졌다는 것은 이거를 차원을 2차원에서 1차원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제 식이 점점 줄어들어. 그래서 결국 끝에 하면은 1차원만 남아. 그지? 그럼 1차원의 답이 보통 이렇게 없어져 가지고 뭐 0이 됐든지 뭐 그렇게 돼, 일반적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풀어내는 거지. 그러니까 항상 차원을 뛰어넘는 생각을 해야 된다.
X만 찾으려고 할 필요가 없고 x제곱을 활용해서 찾을 수도 있다.
그렇지. 그렇지. 오히려 그게 더 훨씬 쉽게 될 수 있는 거라는 거야. 보통 이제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 그거는 이 문제의 특성을 무시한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지. 항상 문제마다 그 특성이 있는 거야. 수마다 DNA가 있듯이. 그러면은 이걸 보면은 만약에 이제 그냥 인수분해로 한다. 그것도 머리를 써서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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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면 이것은 무엇의 곱으로 돼 있는가요? 이렇게 하는데 보통 이제 이렇게 하지. 뭐 x제곱으로 묶고, 이건 이제 쉽게 보이니까 x 더하기 1로 하면은 0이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해서 x 더하기 1로 묶고 이건 x제곱 더하기 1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를 하지. 이렇게 해도 좋지만 이러한 과정이 없이도 여기로 바로 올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야. 수의 특성을 알면.
이거를 잘 보면은 앞에 숫자만 보면 1, 1, 1, 1이라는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 1, 1, 1, 1이라고 쓴 것은 정확히 우리가 x에 10을 넣으면 1111이 나오는 수야. 왜냐하면 한 번 곱, 두 번 곱, 세 번 곱 이렇게 썼으니까 10, 100, 1000. 1, 1, 1, 1이라고 쓰고 저거는 x진법으로 나타낸 거야. 5를 넣으면 5진법 1, 1, 1, 1이 되는 거지. 그냥 x진법 1, 1, 1, 1이야. 그럼 우리가 10진법에서 많이 했기 때문에 그냥 10진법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1111은 무엇 곱하기 무엇이냐라고 나타내봐라 라는 게 인수분해잖아. 그럼 1111은 11, 11 넣으면 11, 100, 11. 그러니까 11 곱하기 101이야.
11, 100 곱한 거에 11 한 번 더 하니까.
그렇지. 11, 100에 11을 더했으니까 11, 101이야. 이거를 그대로 쓰면은 x 더하기 1, x제곱 더하기 x 없고 1 이거야. 그러니까 이게 바로 되는 거야. 그래서 1111을 보고 바로 쓸 수 있다는 거지.
그럼 박사님은 저 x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하면은 바로 11111이 그냥 보이는 거예요.
보이지? 그렇지. 저게 보여야 되는 거야. 깨봉에서 많이 했지만 생각을 굉장히 이거 유연하게 하는 거잖아. X라는 것은 왜 나왔느냐? 그냥 저게 뭔 수인데 움직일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걸 X진법으로 쉽게 볼 수 있다는 거지.
이것도 그거네요. X라서 어려운 게 아니라 내가 쉬운 수로 바꿔서 생각해 보면은 오히려 더 좋은 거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지. 하나를 더 설명하자면은 뭐 999를 우리가 10진수에서는 이렇게 쓰지만 기본적으로 이것은 9 곱하기 111이라고 바로 알 수 있어. 근데 이게 10진법이니까 10진법 용어로 쓰면은 이건 10 빼기 1이야. 그지? 이것은 100 더하기 10 더하기 1이야. 이렇게 두면은 이것은 뭐야? x 빼기 1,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이거 10진법으로 가장 간단하게 되면 1000 빼기 1, 이걸 x진법으로 하면 x 세 번곱 빼기 1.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아.
이거 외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외우면 안 된다는 거야. 이 느낌이 바로 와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십진법에서는 반드시 이렇게 돼. 999, 1000에서 1 뺐으니까. 그러면 아, 9, 111 이렇게 되는 거야.
사실 그럼 저거를 제대로 배웠으면 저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저거 보면 그냥 사실 생각이 날 수밖에.
그렇지. 이런 것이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꿰뚫어져 있으면 이게 그냥 1111이 나온 거야. 그래서 아까 이렇게 됐는데 이것조차도 <laughs> 할 필요 없이 원래 방정식의 진짜 뜻 넣으면 뭐가 0이 되는 거야. 이게 넣어보는 거지 그냥. 신박한 깨봉 방법? 신박한 깨봉 방법이 아니고 원래 수학을 배우는 이유가 사물의 본질을, 이치를 꿰뚫기 위한 거니까 사실은 꿰뚫어서 알려주는 것 뿐이에요. 질문이 있으면 <laughs> 댓글에 달아주세요. 제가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해드릴게요. 놀면서 수학 만점 이상 깨봉!